인생의 지혜를 찾아 헤매는 모든 분들을 위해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염세주의 철학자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아가는 길을 제시해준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입니다. 그의 명언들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고민과 번뇌를 어떻게 극복하고 더 나아가 진정으로 동기부여가 되는 삶을 살 수 있을지 함께 깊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때때로 비관적인 시각을 가진 철학자로 오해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의 철학의 본질은 인간이 겪는 고통의 원인을 직시하고 그것을 이해함으로써 더 평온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데 있습니다. 그의 지혜는 단순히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을 냉철하게 받아들이고 우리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오늘 쇼펜하우어의 명언들을 현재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잠시 멈춰서서 내 삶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관점을 얻어갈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부터 쇼펜하우어와의 특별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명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괴로움보다는 현재 가진 것을 잃었을 때의 괴로움을 생각하며 소유의 가치를 깨달아야 한다. 이 말은 우리에게 현재 가진 것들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종종 없는 것에 집중하며 불평하고 갈망합니다. 저 사람의 멋진 자동차, 친구의 넓은 집, 동료의 높은 연봉 등 끊임없이 타인과 비교하며 내 것을 초라하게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와 같은 소유욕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지 못한다고 강조합니다. 상실의 아픔을 경험해 본 사람은 현재의 소중함을 더욱 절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잃고 나서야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귀중했는지 깨닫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후에야 그 존재가 내 삶의 얼마나 큰 부분이었는지 절감하기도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상실의 가능성을 미리 인지하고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진정한 만족감을 가져다 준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재산, 건강, 관계 등 모든 것을 낭비하지 않고 소중히 대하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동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가진 것들을 천천히 세어보세요. 분명 생각보다 훨씬 많은 소중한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중한 것들을 잃지 않기 위해 더욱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두 번째 명언은 우리의 기대와 현실에 대한 것입니다. 불행은 현실과 기대 사이의 차이에서 비롯된다. 이 말은 우리의 행복이 외부적인 조건보다 우리의 내면적인 기대치에 얼마나 달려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우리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만족도는 극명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부모님께 매달 10만 원의 용돈을 기대했던 자녀가 5만 원을 받았다면 실망할 것입니다. 하지만 3만 원을 기대했던 자녀가 5만 원을 받았다면 오히려 기뻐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불필요하게 높은 기대를 가질 때 불행이 시작된다고 지적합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도록 부추깁니다. 완벽한 외모, 높은 학벌, 안정적인 직업, 풍족한 재산, 행복한 가정 등 마치 당연히 이루어야 할 목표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우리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때 우리는 좌절하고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괴리감을 줄이기 위해 기대치를 낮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이는 결코 목표를 낮게 잡거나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고 과도한 환상을 버림으로써 작은 성취에도 기쁨을 느끼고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 나아가는 지혜로운 태도를 의미합니다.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조정함으로써 우리는 더 자주 만족감을 느끼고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동기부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대치를 낮추는 연습은 스스로에게 불필요한 압박을 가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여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명언은 과거와 미래에 대한 우리의 집착에 대한 것입니다. 불행의 원인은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에 있다. 우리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현재뿐이며 현재에 집중해야 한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현재를 온전히 살지 못하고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난 일은 이미 지나간 것이고 앞으로 올 일은 아직 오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과거의 후회는 종종 우리를 무력감에 빠뜨립니다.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와 같은 생각들은 우리의 정신을 갉아먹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마찬가지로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행동을 주저하게 만듭니다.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등의 생각에 갇혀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물론 인간은 미래를 계획하고 과거를 통해 배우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생각들이 지나쳐 현재를 지배할 때 불행이 찾아온다고 경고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특히 미래에 대한 걱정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예측하고 대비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현재의 작은 행동들이 모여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삶은 불필요한 고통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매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네 번째 명언은 타인과의 비교에 대한 경고입니다. 타인과의 비교는 불행의 주된 원인이다. 남을 보지 말고 자신을 보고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 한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자신이 행복하다면 충분하다. 이 말은 우리 모두가 흔히 겪는 심리적 함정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특히 SNS의 발달로 인해 끊임없이 타인의 삶과 나를 비교하게 됩니다. 친구의 화려한 해외여행 사진, 동료의 성공적인 커리어 등 타인의 완벽해 보이는 모습들을 보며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비교가 불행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경고합니다. 타인의 삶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단편적인 모습일 뿐이며 그 이면에는 각자의 고통과 어려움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가장 빛나는 순간만을 보고 나 자신의 평범한 일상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초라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비교는 끝없는 욕망을 불러일으키고 만족감을 느끼기 어렵게 만듭니다. 진정한 행복은 타인의 시선이나 기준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가치를 외부에서 찾으려 할수록 우리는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자신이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강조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어떤 삶을 원하는지, 무엇을 할 때 진정으로 기쁘고 만족스러운지를 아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나만의 속도로, 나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외부의 비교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을 보며 배우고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경쟁이나 시기심이 아닌 긍정적인 자극으로 작용해야 합니다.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그들의 노력을 통해 나 자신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삼는다면 비교는 더 이상 불행의 원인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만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남의 삶을 동경하며 내 삶을 낭비하지 마세요. 오직 당신만이 당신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고 진정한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명언은 결핍과 욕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돈이 많아도 불행한 이유는 끝없는 갈망 때문이다. 이 명언은 많은 사람들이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는 환상에 빠져있는 현실을 꼬집습니다. 우리는 흔히 부자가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끝없는 욕망에 사로잡혀 있다면 결코 행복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소소한 행복을 느끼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가게가 번창하고 돈을 많이 벌게 되자 그는 더 큰 사업을 벌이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결국 그는 엄청난 부를 축적했지만 이전보다 훨씬 더 불행해졌습니다. 돈 때문에 가족과의 시간은 줄어들었고 건강은 나빠졌으며 끊임없는 경쟁과 욕심에 사로잡혀 마음의 평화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이, 더 많이를 외치며 끊임없이 달려갔지만 결국 그에게 남은 것은 공허함뿐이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욕망이 마치 밑빠진 독과 같다고 말합니다. 하나를 채우면 또 다른 욕망이 생겨나고 이는 끝없이 반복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더 많이 가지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에 만족하고 욕망을 통제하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결코 부를 부정하거나 재산 축적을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물질적인 풍요가 가져다주는 행복은 일시적이며 그 이후에는 더 큰 갈망이 뒤따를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이해하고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자제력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만족감을 얻고 삶의 주인이 되는 길입니다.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에 집중할 때 우리는 물질적인 것 너머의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불필요한 물질적 욕심에서 벗어나 더욱 의미 있는 삶을 향해 나아가도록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돈과 물질적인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비중을 차지하고 있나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명언은 하루를 인생처럼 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루는 작은 인생과 같다. 아침은 청춘, 낮은 장년기, 저녁은 황혼기이며 매일 아침 태어나고 매일 밤 죽는다는 개념으로 하루를 소중히 보내야 한다.
이 명언은 우리가 매일 맞이하는 하루하루의 소중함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쇼펜하우어는 하루를 하나의 작은 인생으로 비유하며 매일 아침은 새로운 시작이자 청춘의 활력과 같고, 낮은 한창 일하고 경험을 쌓는 장년기와 같으며, 저녁은 하루를 마무리하고 성찰하는 황혼기와 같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잠드는 것은 작은 죽음과 같고 다음날 아침 깨어나는 것은 새로운 탄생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는 매 순간을 더욱 집중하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일이라는 이름으로 오늘 할 일을 미루거나 나중에라는 핑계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곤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이 명언을 되새기면 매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단 한 번의 기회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 오늘 내가 수행하는 업무, 오늘 내가 배우는 지식, 오늘 내가 느끼는 감정들. 이 모든 것이 단 한 번뿐인 이 하루를 구성하는 소중한 조각들입니다. 이 하루를 마치 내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소중히 보낸다면 우리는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새로운 하루에 감사하고 오늘 무엇을 할지 계획하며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정성을 쏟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하루를 되돌아보며 반성하고 감사할 일들을 떠올리며 평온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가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현재에 집중하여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고 매일 밤 의미 있는 하루를 마감하며 후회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떤 작은 인생이었나요? 그리고 내일은 어떤 작은 인생을 만들어갈 계획이신가요? 일곱 번째 명언은 마음의 태도에 대한 것입니다. 돈이 없을 때 세상이 차갑게 느껴질 수 있지만 행복은 외부적인 요소가 아닌 마음의 태도에 달려있다. 스스로의 가치를 낮추지 않고 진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명언은 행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히 제시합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 환경, 특히 물질적인 조건이 우리의 행복을 결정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돈이 없으면 불행하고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는 믿음이 팽배해 있습니다. 물론 돈은 우리 삶에 많은 편의를 제공하고 걱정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진정한 행복은 돈이나 외부적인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있다고 강조합니다. 돈이 없다고 해서 세상이 무조건 차갑거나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스스로의 가치를 믿으며 노력하는 사람들은 역경 속에서도 행복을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여 결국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들은 돈이 없다는 사실 때문에 스스로의 가치를 낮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역경을 발판 삼아 더욱 강해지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또한 진정한 관계의 중요성도 강조됩니다. 돈이 많아도 주변에 진심으로 교류할 사람이 없다면 외롭고 불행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돈은 없지만 서로를 아끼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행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야말로 외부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행복을 만들어내는 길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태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나요? 스스로의 가치를 믿고 있나요? 진정한 관계를 맺고 있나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여러분의 행복과 동기부여의 방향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명언은 자기인식에 대한 중요성입니다. 자신을 아는 사람은 타인을 이해한다. 자기인식이 세상을 보는 눈을 만들며 스스로를 믿고 이해하는 사람은 타인과의 갈등도 부드럽게 넘길 수 있다. 이 명언은 자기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타인과의 관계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말해줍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을 이해하기 어렵다고 불평하지만 사실은 우리 스스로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타인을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감정, 생각, 가치관, 강점과 약점을 명확히 아는 사람은 타인의 행동과 감정을 더 깊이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는 사람은 타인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보이는 특정 행동을 비난하기보다는 아, 저 사람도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기인식은 세상을 보는 우리의 눈을 형성합니다. 내가 어떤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세상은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자기인식을 가진 사람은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부정적인 자기인식을 가진 사람은 세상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이해하는 사람은 타인과의 갈등 상황에서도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부족한 점을 개선하려 노력하며 동시에 자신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기인식은 단순히 자신을 파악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하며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 명확히 알 때 비로소 우리는 나에게 맞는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끈기 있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이해는 우리가 겪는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얼마나 잘 알고 계신가요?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마주하고 스스로를 믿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기 성찰을 통해 얻은 깊은 자기 인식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고 타인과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며 세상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오늘 쇼펜하우어의 명언들을 통해 삶의 지혜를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소유의 가치, 기대와 현실의 괴리, 현재에 집중하는 삶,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는 용기, 끝없는 욕망을 통제하는 지혜, 매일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 그리고 진정한 행복을 위한 마음의 자세, 마지막으로 자신을 이해하는 자기인식까지. 이 모든 것은 비록 수백 년 전의 철학자의 말이지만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강력한 메시지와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우리에게 단순히 이것이 옳다고 말하기보다 삶은 이러이러한 속성을 가지고 있으니 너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의 명언들은 고통의 원인을 직시하고 불필요한 번뇌로부터 벗어나 스스로 행복을 찾아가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지혜를 일상생활에 적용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평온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힘으로 삶의 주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큰 동기부여일 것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오고 새로운 동기를 부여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쇼펜하우어의 명언들을 통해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